안녕하세요, S입니다.
안녕하세요, 앤입니다.
오늘은 제목부터 아주 흥미롭죠?
남자가 여자를 진짜 사랑할 때 특징 이런 거 많이들 보시는 것 같아서 저희도 한번 꿀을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게 사랑하지 않을 땐 사실 찾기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사랑할 때 해주는 건 어느 정도 선이 있어.
음,
뭔 느낌인지 아시죠?
맞죠. 맞죠. 그리고 보통 이제 연애 중이시면은 아, 내 남자친구 대입해서 생각해보게 되고 이제 연애 중이지 않을 때는 다음 남자 만날 때 어떻게 행동하는 남자를 만나야겠다 생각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세 가지를 가져왔는데, 첫 번째는 간단히 얘기하자면은 좀 투자를 아낌없이 하고, 두 번째는 좀 미래 계획에 내 지분이 있다, 이런 건데요.
<laughs> 음, 음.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낌없는 투자라 함은 제가 생각할 때 남자가 투자하는 건 딱 세 개예요.
어, 뭐야. 아, 어.
시간이랑 돈, 그리고 사랑, 이렇게 세 개인 것 같거든요.
오.
그래서 좀 자신의 사랑을 아끼지 않는 것 같아요. 간단히 얘기하면.
좀 어려운데요? 사랑을 아끼지 않는다는 게 무슨 말이죠?
뭔가 뭐든 내주길 아까워하지 않는다.
음. 아, 약간 나눠줄 수 있다.
맞죠, 맞죠. 예를 들어 데이트하나 시간도 빼줄 수 있고, 데이트 돈을 좀 어떻게 하는 것도 좀 쿨하게 해줄 수 있고, 나를 보러 온다, 데려다 준다, 아니면 이런 사소한 것까지도 그냥 좀 거리낌 없이 해줄 수 있다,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사실 뭔가 그 시간이라고 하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그 누구를 만날 때 약속 같은 거를 이제 어느 정도 비율로 잡는지 이런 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제 남자분들이 혼자만의 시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모두가 그런 건 아니겠지만.
맞죠, 맞죠.
근데 이제 그 혼자만의 시간을 얼마나 약간 양해를 구하는지, 뭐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는 있는데, 뭔가 미안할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냅다 쌩 가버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쵸, 그쵸.
그렇게 하지 않고 뭔가 조금 이해를 시키려고 노력하는 그런 게 저는 그 막 자기 시간을 내어서 이렇게 막 만나러 와주고 이런 게 꼭 사랑에서만 할 수 있는 행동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최소한 약간 통보하지 않는? 그쵸.
그 막 초반 스퍼트일 때도 그렇게 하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맞죠, 맞죠.
<laughs> 돈은 좀 어려운 건 것 같아요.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니까.
그쵸, 그쵸.
뭔가 돈을 아끼지 않는다를 어떻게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뭔가 돈은 좀 아낌없이 내준다라는 개념보다는 아까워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아, 맞아요. 약간 어퍼 바운드보다는 언더 바운드가 중요한 거죠.
그쵸, 그쵸.
음.
친구들이랑은 잘 먹고 잘 놀면서 나랑은 김밥 천국 가는 남자.
아, 아, 그쵸.
요런 스타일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여행 가자고 하면은 살짝, 아, 굳이? 이렇게 하는?
맞아요, 맞아요.
뭔가 돈 많이 드는데, 뭐 여행 가서 뭐 하자 하면 돈 많이 드는데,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조금 <clears throat> 아까워하는 거죠, 사실. 그게.
맞아요. 그래서 뭔가 사실 돈은 좀 절대적인 상황을 이해해줘야 될 수도 있잖아요. 사실 시간도 마찬가지긴 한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이거를 객관적으로 어떻게 쓰냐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냥 좀 친구들한테 하고 다른 사람한테 하는 거에 비해 나한테 좀 아까워하진 않는지 이런 거를 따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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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 사람 한 명을 두고 이제 그 사람이 어떻게 쓰는지, 다른 상황에서 어떻게 쓰는지를 두고 좀 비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좀 결국은 사랑의 투자가 아낌이 없으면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어느 정도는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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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결국은 이제 장기적인 미래 계획에 내가 있냐는 거죠.
가까운 미래든 먼 미래든 이렇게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너무 의도적으로 나를 빼놓고 얘기하는 느낌이 든다 하면 사실 저는 그거는 좀 깊은 사랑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헤어질 날짜가 정해져 있는 느낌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는 언젠가 헤어질 거라는 게 이미 정해진 사실 같은 거는 사실 정말 사랑하면 헤어질 생각을 하진 않지 않을까?
음, 음, 어, 음,
라는 게 당연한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저는 이게 뭔가 막 거창한 미래 계획 있잖아요.
음.
뭐 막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고 요런 미래 계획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거는 부담스러울 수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무리 사랑해도 세우기 좀 무서울 수도 있어요.
음,
근데 그냥 당연한 1년 후, 3년 후 이런 거에 아니면 뭐 한 달 후 이런 일정에 내가 들어가 있는지 이 정도가 딱 중요한 것 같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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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아, 이건 조금 성격에 따라 다를 수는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좀 현실적인 사람들은 이제 뭐, 진짜 가까운 미래여도 그냥 자기만을 기준으로 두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런 사람이랑 연애를 하는 게 되게 좀 쉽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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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뭔가 그 굳이 나를 배제하고 가까운 미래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사람 이랑은 사실 뭔가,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미래의 지분을 나한테 나눠주지 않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사람이랑의 연애가 쉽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그래서 저는 시한부 연애 같아요.
음. 좀?
음,
그러니까 그냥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떤 느낌을 받아야 되냐면, 아, 얘랑 계속 만나려면 내가 진짜 한없이 헌신적이어야, 그러니까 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되게 노력해야 만날 수 있는 관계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연결고리가 좀 약하다?
맞아요.
진짜 사랑한다면 가까운 미래 정도에는 나랑 함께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게 실제로 일어나지 않더라도 지키려고 노력하는 건 또 별개의 문제잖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결국은 나를 고려했냐, 안 고려했냐죠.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함께 하고 싶. 맞아요, 맞아요.
음. 그 원래 이제 마지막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대망의 맞아.
진짜 포인트인데 결국은 남자는 사랑하는 여자를 헷갈리게 하지 않습니다.
<laughs> 맞아요. 사실 앞에 문제들만 봐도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다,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했는데, 사실 본질은 그냥 진짜 헷갈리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앞에를 보면서 어? 에? 했으면 사실 이미 헷갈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음.
그리고 어쩌면 지금 이런 뭔가 타인이 정해준 기준이 필요한 순간이 왔다면 조금 내면의 소리를 진지하게 들어볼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서로 대화도 많이 해보고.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사실 이 사람이 날 정말 좋아하면 얘가 날 좋아한다는 거를 뭔가 증명받고 싶다거나 확인하고 싶다거나 이렇게 타인의 기준으로 확신을 얻고 싶지 않아요. 물론 뭐 표현이야 듣고 싶을 수 있지만 그 이상의 증거를 찾는 건 어쨌든 관계에 불안 요소가 있다는 거 아닐까 싶긴 합니다.
맞아요.
원래 사랑은 둘만 괜찮으면 그냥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그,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사랑받는다는 느낌이 뭔지 다들 느껴보셨잖아요. 저는 그게 남자친구한테서만 나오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쵸, 그쵸.
가족한테 사랑을 받기도 하고 아니면 친구한테 받기도 하고 진짜 하물며 어떤 관계든 사랑하는 관계일 수 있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그런 거에서 평생 겪어왔던 일이니까 당연히 본인이 제일 잘 알 거거든요. 어떤 게 사랑받는 느낌이라는 건지.
음, 음.
그래서 뭔가 상대방한테서 사랑을 갈구하고 착취하기보다는 <laughs> 사랑을 잘 해주는 느낌을 받는 남자랑 만나는 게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이 사람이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나한테 만족이 되지 않는다면 결국 불행할 수밖에 없는 운명인 것 같아요. 계속 계속.
맞아요.
음,
맞아요. 뭔가 노력해야 사랑이 나오는 관계도 있잖아요.
그쵸.
서로 약간 의심하고 이게 사랑이 맞나? 이렇게 해주는 게 맞나? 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저도 진짜 많이 해봤고.
음,
근데 결국에는 서로 힘들더라고요. 저는 서로 너는 왜 이거밖에 못 줘? 하고 이제 한쪽은 또 난 최선을 다해서 줬는데 왜 그거라고 그 정도밖에라고 표현을 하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서 좀 힘들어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뭔가 결론은 그냥 사랑받을 때 나오는 행동이 이거니까 이렇게 행동해라 도 아니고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을 만나라 도 아니고 사랑받는 느낌을 주는 사람을 만나는 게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냥 존재만으로도 좀 안정적인 그런 사랑을 모두 했으면 좋겠다. 요 정도 생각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잘 만나봅시다.
네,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